자, 여러분, 다들 펜트하우스에 대한 로망을 한 번쯤 갖고 계시죠? 오늘은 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한 펜트하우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펜트하우스는 19층에 위치하여 있고요. 이렇게 왕테라스가 있는데 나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아이들 뛰어놀아도 되고요. 이렇게 커피 한 잔 하셔도 되고 이쪽에서 부천 시내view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들어오시면 바로 안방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거실 보시면 와, 으리으리하죠. 아주 펜트하우스답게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요. 이쪽에 보시면 실링팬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여름철 전기 절약 가능하시겠고요. 기본적으로 에어컨 방마다 다 들어와 있고요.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이시는 부천 시내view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지죠. 여기는 약 36평 정도로 나왔습니다. 바로 주방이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거실랑 대면식으로 되어 있어서 우리 설거지 하시면서 아이들 노는 거 바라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거울로 천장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쪽에 보시면 최신식 냉장고 옵션으로 다 넣어드렸고요. 식기 세척기 넣어드렸습니다. 이쪽에는 가스가 사용하기 편리하게 들어와 있고요. 자, 보시면 안쪽에 팬트리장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거실 옆쪽에 있는 첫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창문도 양쪽으로 나와 있어서 개방감도 아주 뛰어납니다. 자, 이어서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은 이렇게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장 넉넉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 되겠고요. 안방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우리 아이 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역시 층고가 굉장히 높고요. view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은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나와있죠. 여기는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안쪽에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보여드린 테라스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누워서 보시면 뻥 뚫려 있어서 마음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부부욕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죠. 옆쪽으로 거울도 나와 있어서 우리 메이크업 하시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시스템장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시계 수납장까지 안쪽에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우리 세탁실이 나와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와 있고요. 수납장까지 풀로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쪽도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왕 테라스가 있는 펜트하우스 한 번쯤 꿈꾸실 만하죠. 궁금하신 분들은 얼른 아래 번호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